평생 잊을 수 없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그 아버지가 임종하는 순간이 그런 순간일 수 있고, 또 뭐 장례식의 어떤 순간일 수도 있고. 그런데 우리 8만 넘는 납북자 가족에게는 아마 그 평생 잊을 수 없는 순간이 마지막 그 헤어지던 그 순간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우리가 이런 현실이 있는데, 자, 납북자란 무엇입니까? 그 법령상의 정의도 나오지만 자신의 의사에 반해서 그리고 북한 당국에 의해서 억류되고 자유가 억압된, 돌아오지 못한 그러한 분들입니다. 한편 국어를 깨친 사람이면 다 알 수 있습니다. 실종자가 뭡니까? 실종자는 이유를 알 수 없이 행방이 묘연해진 사람을 뜻합니다. 국민학생도 납북자와 실종자가 대체될 수 없는, 서로 맞바꿔서 쓸 수 없는 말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법안이 발의되었습니까? 정말 평양 감옥에 유엔이여 반드시 조국이여 우리를 구출해 줄 것을 믿는다고 마지막 글을 벽에 남기고 간 그분들의 그 심정을 이유를 알 수 없이 자기 뜻으로 혹은 부주의로 가족을 떠나버린 그런 사람 취급을 했습니다. 얼마나 모욕적입니까? 얼마나 그분의 만일 그 말씀을 듣는다면 정말 깊은 상처에 얼마나 큰 소금물을 확 갖다 붓는 것과 마찬가지겠습니까? 자, 우리 납북자 가족분들에게는 어떠합니까? 여기 이미일 이사장님을 비롯해서 아직 생존해 계신 어머님도 계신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70년 가까운 세월을 납북 가족을 위해서 생존 확인을 하려 하고 사실 규명을 하려고 하고 사료를 모으고 진상 규명을 위해서 노력하고 마침내 법안도 통과시키고 그래서 기념관도 생기고 사료 집이 열 몇 권 이렇게 정부에 의해서 나오는 그러한 모든 활동들을 해왔습니다. 평생을 바쳤습니다. 여기 오신 비중에도 여기 오신 분들이 그렇겠지만 수많은 가족들이 그렇게 평생을 바쳐 소명으로 여기고 그 일을 해왔습니다.